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복스러운 소식 두루 퍼치세. 모든 사람에게 전할 소식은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오는 사람들은 지체 말고서 문 열었을 때에 들어오시오. 생명길은 오직 구주 예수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누구든지 언약 받을 수 있네. 받은 사람에게 생명이로다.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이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사도 바울은 그 누구보다도 유대교적 전통에 열심을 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교의 전통에 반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심하게 박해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그는 다메섹 도상에서의 체험을 통해 회심하게 되었고 이방의 사도로서의 소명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본문에서 바울은 이러한 사실을 밝히며 자신의 회심과 받은 소명이 전적으로 주님의 은혜이며 그 부르심이 자신에게 큰 기쁨이었음을 말합니다. 그 기쁨이 얼마나 컸던지 바울 사도는 혈육과 의논하지도 않고 아라비아와 다메섹으로 갔다고 스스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곳에서 선교에 대해 계획하고 그것을 실행에 옮겼으며 그리스도와의 만남과 또한 자신의 삶과 사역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이렇게 예수님을 전하며 이방의 복음을 나타내는 것을 하나님께서도 크게 기뻐하셨습니다. 바울은 평생 자신을 향한 예수님의 부르심에 기쁨으로 화답하며 그분의 주권에 전적으로 순종했습니다. 나는 기쁨으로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지금의 나를 있게 하신 분은 오직 예수님뿐이라는 고백이 은혜를, 그 은혜는 기쁨을 가져올 것입니다. 그리고 은혜의 기쁨은 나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기쁨으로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오늘은 하루를 준비하며 부모님과 자녀들에게, 또 부모님이 그리고 자녀들이 나에게 기쁨의 존재라는 사실을 편지로 또는 짧은 메시지로 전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어떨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의 부르심에 기쁨과 감격으로 응답했던 그 순간을 다시 회복시켜 주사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으로 응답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